드디어 올라온 반반 우유 나유타의 스킬 내용을 알아보도록 합시다. 나유타는 이 스킬 먼저 확인을 해봐야 하는데, 이 스킬 무상은 3초마다 기억 흡수라는 명중률 버프를 얻게 되는데, 이 버프는 최대 30중첩이 되고 쌓이는 스택 구간마다 자신에게 버프가 걸리는데, 2중첩에 15% 공격력 증가, 10중첩에 20% 공격 데미지 증가, 30중첩에 21% 코어 데미지 증가를 얻게 됩니다. 여기서 기억 흡수라는 버프만 켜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1스킬을 보도록 합시다. 이름은 위상, 전투 시작 시 불굴 9초가 발동합니다. 이것만으로도 PVP 연구할 가치가 충분하겠군요. 기억 흡수가 적용될 때 아군 전체에게 코어 데미지 증가 25%와 피공증 30%, 그리고 체력 회복 균등 분배 버프가 생기고, 자신에게는 기억 흡수가 될 때마다 최종 최대 체력 비례해서 25%가 회복이 됩니다. 다음은 기억 연소라는 내용인데, 이건 버스트가 켜졌을 때 발동하는 효과고, 풀 차지 공격 시 적 전체에게 최종 공격력 150% 데미지가 들어가고, 만약 타깃이 동일한 적일 시 추가로 350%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냥 고정으로 530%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버스트 스킬 고행, 아군 전체에게 공격 데미지 증가가 35% 버프가 들어가고 적 전체에게 최종 공격력에 645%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기억 연소, 초간 무기가 차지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장탄수는 무한에 데미지는 275%를 주는 형태입니다. 차지 시간이 1.8초로 고정이라 차속 옵션 연구는 할 수 없겠네요.